어, 차 소리. 어, 야, 씨.
어? 아, 메인도로 세웠다. 메인도로, 메인도로.
앞을 조심해요.
아! 아, 씨. 아, 와, 지렸다. 와.
우리, 우리한테로, 나한테로 와봐, 나한테로.
온다, 온다. 오나?
오는데? 어, 한 대, 차 한 대.
하나, 하나.
오케이.
Nice.
사나? 둘 다 잡았다. 둘 다 잡았다. 올린 거.
Nice. 집. 쪽.
Watch out!
저기 그 울타리, 저쪽 울타리.
Help!
어?
아, 나, 나 자가야, 자가야.
어, 봐줘.
자가야, 자가야. Nice, last, last, last.
차 타고 바로 갈 거지.
타고, 어, 가자, 가자.
와, 레전드.
Nice.
끝났다.
어.
Thanks.
아, 장비 졸라 많네.
어, 뒤 차 온다.
차 온다고?
온, 박는다.
오케이. 오씨.
아, 잠깐만.
Help!
하나 왼쪽으로, 이쪽으로.
어머, 조심해. Help!
아, 개피, 개피, 개피.
아!
아!
아,
진짜 촉도 맞췄어. 한도 맞추고.
두 마리. Nice.
자가야, 형, 얘. 자가야. 뼈락 자가야?
아.
끝난 건가? 자가 아니야.
끝났어, 끝났어. 잠깐 쓰긴 해야 된다. 아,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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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
아, 있다, 있다, 있다. 이거는. 오,
잡았고.
와, 씨. Nice, nice.
오씨, 왜 또 일로 내려줘? 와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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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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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, 어디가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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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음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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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어, 바퀴 터졌어, 바퀴 터졌어, 바퀴 터졌어.
어, 어.
안 가져, 안 가져. 얘 여기만 있다고?
Help!
땡, 와요, 이쪽으로.
어머, 조심해.
와, 씨.
Awesome.
아, 뒤에, 있- 그래, 남아있, 있는 것 같더라.
어.
네, 가는 중.
오씨.
어, 뒷각에서 쏜다.
Help!
아, 저 어딨냐?
윗각인 것 같은데?
지금 언덕이네. 아, 아까 뒤, 뒤편에 한 마리가 붙었었어요. 바위 쪽에.
일단 여기 둘 잡긴 했는데 버스 정류장, 버스, 버스 정류장에서 올라온 애가 잡았고, 그러면은 쟤네 또 살리겠다. 이게 한 마리 더 있다고요?
Watch out!
여기 담 쪽에서 날라와.
살렸다.
아, 여기 옥상이에요, 지금.
예.
Watch out!
네, 발소리. 뭐야.
와, 씨. 나 사람 아니다 진짜 이거. 나 씨 사람이 아니다 이거. 와, 미...
차 사운드. 탱크인데?
네.
딴 데서 만다. 어? 흠.
오.
Awesome.
갈 데 없어. 갈 데 없어, 갈 데 없어. 여기 박을게요. 여기, 여기 사람 있다. 박을게 그냥. 어, 뭐야? 어, 뭐야?
몇인데?
오, 씨. 아!
이, 이 새끼, 어?
돌진은 못 참아.
레전드 폭 가자.
어?
아, 씨발.
이 층에 두 마리.
와. 안 죽었네.
오, 씨.
맞췄네.
나이스.
앙?
어?
얘 돌아가면서 다 터뜨릴걸? 밖에 보면 안 된다.
삼성.
위험하다.
응, 창근씨 들어와야 돼.
으흠.
진짜.
하나 더 튀고. Nice. Nice, nice.
어?
아래
끝났나?
맞아요.
여 다 끝, 여 다 끝.
방만 남았어.
일 갈게요.
붙는다, 씨발.
뭐 붙었다.
아, 더 깼네.
밖에 여기 스캔해줄게.
다 온다 애들.
던질 게 없냐?
밖에 수류탄 간다. 밖에서.
오케이. 던질 거 있는 사람.
없어.
제 나무 뒤.
어, 여기 있는데?
난 나한테는 없어. 어, 그렇다고. 어. 밖에 컷? 오케이.
지붕인가?
지붕 지붕. 어.
아,
떨어졌다, 아래로.
여기 한 마리. 창고 뒤.
개피다지. 어, 왜 맞아?
아, 아.
어, 이게 왜 맞아?
아,
뭔가 없어.
뒤져, 이 새끼야. 까비? 아! 나 피빨, 아, 버렸다. 다 자가다, 얘네.
계단에 한 마리 올라가요.
나 피빨게, 형. 와, 왔다, 왔다, 왔다. 아니, 여기 왔는데?
아,
다 잡았는데. 아.
아, 이거, 이거, 어디, 어디 갔어? 아, 씨발.
아, 개핀데?
아, 뭐, 뭐, 뭐. 아, 새끼, 그냥.
몇 개야, 씨발. 아, 여기 또 들어온다.
앞을 조심해요.
아, 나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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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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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아,
뭐야? 아까 걔네인가?
어, 또 들어온다.
당연하지.
잡았어? 못 잡았는데?
형이잖아.
헐? 이렇게 연막을 안 까버리네, 그냥.
형이잖아.
와, 이거 재밌긴 하다.
맞춰놨어요?
왜? 팔육 어딨어?
어머,
흠.
Good.
조심해.
오케이.
나이스.
아까 우리 잡았던 애 아닌가?
살리려나? 한 마리 더 있었어, 사팔육.
사팔육 딴에 있어.
오른쪽 하나. 아, 그래?
그 뒷, 뒤에, 아, 내가 핑을 못 찍었는데 아까 차 타고 어디 가던데 또?
뭔가 이씨.
내한테 왔다.
음. 어, 어, 왔다, 왔다. 확인, 확인.
아, 방송하면 따는데.
피일?
나 이거 확킬이다. 나이스.
와, 야!
어, what the fuck?
음, good.
미친.
나의 폭으로 또 마무리.
개빡칠 것 같은데?
와, 뭐야. 그 연료를 그 빼가세요, 형님.
어, 여기, 여기 사람, 여기 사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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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소리.
확인, 확인.
싸우자.
오케이, 오케이.
싸워, 싸워. 어차피 자기장 작네.
어딘데?
예?
펜스가 펜.
어씨, 와.
어씨.
아,
밖에 어딨어?
울타리 그, 울타리 그 뒤쪽에.
아, 꽈추, 꽈추 죽은 데 뒤에. 지- 짚불 뒤에 사운드 난다.
응, 응, 거기, 거기. 이거 피하고.
와.
와,
뒤에서 스나도.
아이, 개새끼.
죽었나?
아닌 것 같아. 아,
살아있네.
너 피 빨아. 응. 뛴다. 좀 까면 맞을 것 같은데?
언더.
방 안에.
나이스.
우와.
아, 한 발만 더. 어!
어, 쳤다.
잡았네. 휴.
어, 나이스.
으흠, 으흠. 아, 이럴 때 잡아주면 좋죠.
음, 돌에 있는데,
다른 애 어디 있을런가?
음,
저기도 잡고, 오는 것도 잡았어요.
야, 차 사운드.
아, 좀 넘어가죠.
차 박았다.
뭐야, 안 튀까? 아, 확인. 지금 돌돌에 있어요.
Watch out!
응. 어, 여기 끝.
나이스.
자기장 튀었습니다. 돌에 있는 팀이랑 얘랑 같은 팀 같은데 차 못 돌린다.
Their vehicle is smoking!
어, 들어갈 준비해야 된다 이제.
Watch out!
여기도 팀 있나요?
어, 있는 것 같은데요 뭔가.
어, 한 차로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차 생각해서 어디로 갈 건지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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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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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전만요. 예, 예, 예. 잠깐만요.
오케이, 오케이.
이제 중요해가지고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? 정면에 있어요, 정면에.
외곽에도 있네요.
음, 오케이.
다리
죽었어요.
나이스.
죽어! 다 죽어, 그냥! 어? 뒤에 차 따로 오는데요?
아, 확인.
먼저, 먼저 갈래? 어, 너가 먼저 가. 자, 돌격!
벽 던질게요, 앞에.
Watch out!
예, 저, 저 바깥쪽 보고 있을게요. 바깥쪽 잡은 거예요? 한 마리다, 걔.
아, 확인. 나이스.
호호, 둘이서 일 등했다.
그치.